이 닭이 도대체 몇 마리야? 와, 찌개 끝났어. 이렇게 먹으면 돼요. 어때요? 인정? 십일월 가성비 일 등. 건술 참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닭 한 마리에 딱 하나밖에 안 나와요. 특수부위입니다. 닭 특수부위. 제가 예전에 닭목살도 했었고요. 닭 연골이죠. 닭 연골을 튀긴 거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생닭 연골을 이용해서 아주 아주 양도 많고 가격도 저렴하게 맛있는 술안주를 먹을 수 있는 야매 요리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게 일 킬로그램 제가 해동해 놓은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물기 쫙 빼놓은 겁니다. 이 닭이 도대체 몇 마리야? 와, 요거 여러분들 어, 이게 무슨 부위예요 하시는 분 계실 텐데, 자, 이게 무슨 부위냐면은 보면은 아, 이 부위구나 하실 거예요. 가슴살이 여기 여기 이제 막 붙어 있잖아. 실제로 여기 살이 조금씩 붙어 있어요. 사실 진짜로 연골만 딱 있다 그러면은 조금 맛이, 요리를 했을 때 기름도 안 나오고 육즙도 안 나오기 때문에 맛이 없을 수 있지만 얘는 살이 조금씩 붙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소금구이도 해 먹고 양념으로도 해 먹고 꼬치도 해 먹고, 캠핑 같은 데 가실 때나 집에서 일 킬로그램 이렇게 사셔가지고 재놓으셨다가 혼자 먹으면은 한 세 번 이상 먹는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오늘 특이한 거 하나 보이죠? 해외 배송, 국내 판매자 해외 배송으로 구매했는데 택배비 만 원 내고, 이게 오만 원짜리 있고 육만 원짜리, 만 원인가 만 오천 원 차이 나는데 저는 좀 큰 게 좋겠다 싶어서 큰 거 샀는데 너무 큽니다. 에, 이거 뭐 이 인에서 사 인용이에요. 그래서 혼자 하실 분은 요거보다 작은 사이즈 있어요. 그걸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기다 물 담아놨고요. 요 가운데서는 제가 김치찌개 끓이는 거 알려드릴게요. 묵은지에 국물 이렇게 해가지고 쫙 이렇게 넣으시고 이렇게 연골을 넣으세요. 여기다 이렇게 기름이 붙어있는 부위 있어요. 기름. 이런 거를 기름이 나와야 맛있기 때문에 넣으세요. 일단 소금구이부터 보여드릴게요. 소금구이를 이렇게 넣고 후추를 쭉쭉쭉쭉쭉쭉쭉. 그리고는 소금이 어디 갔니? 소금 여기 있구나. 소금. 자, 이렇게 해서 염지를 아주 쉽죠? 이거 일 킬로그램에 칠천구백 원입니다. 닭 연골 국내산이고요. 이렇게 비비시면 돼요. 자, 이거 하나 완성됐고요. 여기 살짝 재놓고요. 이렇게 후추에다가 소금 후추 이렇게 살짝 하시고, 양념은 여러분들 마트에서 아무거나 사시면 돼요. 저는 이거 쿠팡에서 구매했는데 고추장 돼지불고기 양념하고 요거는 담백한 소불고기 양념이에요. 그리고 이거 다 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오래 써요. 이거 하나 사시면. 고기 백 그램에 양념장 삼십이기 때문에 이게 오백 그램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엄청 많이 쓸 수 있다. 한참 쓴다. 양이 이거 한, 이거 양이 엄청 많은데? 양념 삼십 그램. 이렇게 해서 한 시간 정도 재놓으시면 되는데, 응, 시간 없어 우리는. 여기다 올려놓고 촥.
이렇게 바로바로 올려버려 이렇게. 지금 양념값까지 포함해도 만 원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총 요리가. 자, 이렇게 해서 이 소금구이 이렇게 이렇게 소금구이도 놓고, 그 캠핑 가실 때도 이렇게 재, 재놓고 일 킬로그램만 사가지고 가시면 숯불에 구워 드셔도 되고 먹고 싶은 대로 다 드셔도 돼요. 자, 요만큼 굉장히 조금 들어가요. 요만큼, 요만큼만 넣으시면 돼. 세 가지 요리 다 만들었어. 와, 일단 비주얼은 좋은데 이게 잘 익을, 익느냐가 지금 광, 최대 관건이야. 김치찌개 진짜 쉽게 끓이는 거 알려드릴게요. 다진 마늘 넣으시고요. 다진 마늘. 신김치에 신맛을 좀 잡아야 되기 때문에 설탕을 좀 넣겠습니다. 미원 일 대 일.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요 정도. 그 다음에 소고기 다시다. 소고기 다시다 아, 요만큼만. 그 다음에 대파 넣으시고 고추. 찌개 끝났어. 이렇게 먹으면 돼요. 어때요? 인정? 왜 꺼지냐? 뭐야? 불 꺼졌어. 야, 아저씨, 오늘 방송해야지. 아저씨, 저기요? 불이 다시 껐다 켜니까 되네. 난 분명히 얘기했어요. 아직 안 써봤다고 이거. 이거 언제 다 굽냐 근데? 아 맞다. 이거 에어프라이기 있으신 분들은 굳이 이거 안 하셔도 에어프라이기에 돌리시면 돼요. 이거 에어프라이기 용으로 꽤, 꽤 좋습니다. 그건 참고해주세요. 이거 숯불에 구워 드시는 게 원래 맞는데 집에서는 숯불이 안 되니까 차선으로 알려드린 거예요. 참고로 뭐든지 숯불에 구우면 다 맛있습니다. 참고로 이게 여기랑 여기랑 조절이 돼. 그래가지고 그게 좋아요. 아 요거 하는 동안에 아 너무 귀찮아 이것도. 근데 나는 닭 연골을 먹고 싶어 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제가 준비한 건데요. 바로 이겁니다. 불닭 연골이라는 게 있어요. 요게 이제 요만큼 들어있거든요. 닭 양념을 한 거예요. 닭 양념. 그 닭발 양념을 한 거거든. 이백 그램이고요. 가격은 오천팔백 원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만 원에 이만큼 먹고 싶다. 그럼 직접 해서 드셔야 돼요. 근데 나는 진짜 그냥 다 귀찮아. 전자레인지 돌릴 거야. 그럼 오천팔백 원에 이렇게 판매하고 있다는 점. 자, 일단 기본 소금구이부터 먹어볼게. 잘 익었죠? 와, 이거 대박 나겠다 이거 진짜. 그냥 소금이랑 후추 맞는 거 봐, 보셨죠? 와. 양념도 필요 없다 솔직히. 이 양념도 필요 없어. 그냥 후추랑 소금만 해서 구워 드세요. 가장 간단하고 진짜 만 원의 행복이야 이거. 엄청 맛있어. 십일월 가성비 일 등. 와. 이 식감 아시는 분들 있죠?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이 식감 오도독 오도독 뼈 씹는 그 느낌 되게 찰져요. 뻑뻑한 느낌이 아니고 닭목살 위야. 왜냐면 닭목살은 고기 맛이 많이 느껴지고 얘는 식감에서 일단 가요. 아, 이거 구매각입니다. 이건 진짜. 아.
아, 아, 여기 찌개에 있는 고기는 사실 약간 여기에 제가 넣었거든요. 고기가 아니고 여기도 오돌뼈 넣었어요. 이거 똑같은 거. 여기에 이거 넣었기 때문에 양이 이만큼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찌개에 들어가니까 제 맛을 못 내. 이건 구워야 돼. 제가 소 불고기 양념을 여기다 제, 이렇게 해서 먹, 했잖아요. 먹어볼게요. 아, 이것도 맛있네. 이거 다 맛있는데? 큰일 났네. 아, 이거는 아, 아, 얘 살이 왜 이렇게 끈적끈적하지? 뻑뻑한 게 아니라 끈적끈적해가지고 양념이랑 이렇게 어우러지면서 이 식감, 이 스트레스가 다 풀려. 아, 나 일 킬로그램 다 먹을 수 있어, 이거. 하나만 당부를 드리면 닭 목살이다 그러면 닭 목살이 전 세계에 있는 닭 목살이 똑같은 맛을 내진 않아요. 정말로 이제 예를 들어서 냉동은 일 년이니까 보통 고기는 그게 이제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았거나 이런 고기 사시면 뻑뻑할 수도 있어요. 싼 데 찾아서 드시는 건 좋은데 싸고 좋은 게 없으니까 불안해서 그래. 아, 같은 제품 싼 데 있으면 강추. 자, 마지막 진짜 양념 가겠습니다. 양념 가겠습니다. 아, 하나도 버릴 거 없어요. 그냥 다 해서 드세요. 다 오돌뼈가 주는 유니크함 때문에 다 맛있네. 아, 이것도 맛있네. 응? 자, 제가 순위를 뽑아드리면 일 등 소금구이입니다. 불고기 양념과 불백 양념 이 두 가지 둘 다 이 등입니다. 맛이 똑같아요. 요것도 한번 구워볼게. 여기다가. 요거는 이백 그램에 오천팔백 원 완제품이에요. 요거는 그냥 따뜻하게 데펴 먹는다는, 뜨겁게 먹는다는 그런 생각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묵은지 닭 연골 김치찌개입니다. 이렇게 넣고. 음, 맛있어요. 근데 요거는 진짜 술안주예요. 불향이 굉장히 많이 나서 많이 식으면 못 먹고 약간 숯불 닭갈비 맛이 많이 나요. 음, 이거 맛있습니다. 예. 그 참피디가 소개시켜준 송이불닭발 좋아하시는 분은 그냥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아. 자, 오늘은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냥 아, 죽기 전에 그냥 만 원 투자해서 이거 드세요. 아, 이거 안 먹어본 사람 없게 공유 많이 하십시오. 이거 진짜 자신 있게 제가 추천드립니다. 이 오돌뼈, 야, 딱 이렇게 하면 돼요. 닭 연골 좋아해. 그 치킨에 딱 하나 있는 그 오독오독 씹는 거 남이 먹으면 손절해? 물어봐서 나 그거 내가 먹어야지 남이 먹으면 손절해. 그런 사람은 그냥 사면 돼요. 와, 아무튼 백 개 이상을 이렇게 먹고 나니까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비린내도 없고 이 소금구이의 첫입의 그 감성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어, 이 불판은 제가 딱 두 번만 더 써보고 어, 이게 좋다 나쁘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매는 신중히, 내 통장은 소중하니까요. 지금까지 애주가티비 참피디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티비 참피디입니다. 세상 모든 우리 녹진이 여러분.